오케이.
자, 6단원 문법은 좀 어려우니까 영상으로 내가 남겨놓을 거야. 그러면 좀 봐. 어? 알겠지? 모른다고 하지 말고.
네.
자, 우선은 이거 프린트 풀기 전에 내가 이거 그 PPT로 설명을 한번 쭉 해줄 테니까 필기할 건 필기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볼게.
근데 이거 레슨 7인데.
응?
오타.
내가 잘못 줬나 보다. 그럼 다시 줄게. 이따 다시 줄게. 자, 이따 다시 줄 테니까 여기 그냥 그거 필기하고 여기 봐봐. 자, 6단원에서는 사역동사를 수동태로 만드는 방식이랑 간접화법, 직접화법, 화법전환이라는 그 두 개가 있는데 화법전환 들어봤어? 화법전환이 뭔지 알아? 뭐야?
그냥 직접하고 간접하고.
그러니까 직접을 간접으로 바꾸고 간접을 직접으로 바꾸는 걸 화법전환이라고 해.
어, 했던 것 같은데?
문법 시간에 간혹가다 하는 형태야. 근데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좀 생소할 수 있어. 잘 들어봐. 자, 우선 사역동사 수동태부터 해볼게. 사역동사는 뭔지 알지?
네.
자, 사역동사가 뭐야?
시키는 거.
그렇지, 뭐뭐를 시키는 거야. 그래서 얘는 보통 세 개. Make, have, let이 있어. 자, 셋 다 뜻이 뭐야?
너무하게 하다.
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야. 벌써 하품하지 마.
네, 아, 네.
벌써 졸려? 1분도 안 됐어.
네.
뭐뭐하게 시키다. 근데 얘는 특이한 구조가 뭐냐면 이렇게 사역동사를 쓰고 나서 이렇게 목적어가 나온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동사.
동사 원형이 꼭 나와야 돼. 이렇게. 자, 그럼 이 문장을 그대로 해석해 볼게. 단어가 좀 어렵지? 자, 여기 prosecutor가 뭐야?
약간
뭘
교수 그런 거.
검사.
없어.
자, prosecutor 검사야. Witness는 뭐야?
동정.
약한 아니야? 아닌가?
아, 목격자.
Witness. 그렇지, 목격자.
아하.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검사는 목격자를 뭐하게 만들었어?
사실
진술.
사실을, 진실을 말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된 거야. 자, 근데 이 문장을 이제 수동태로 바꾼다고 하면 누가 주어가 돼야 돼?
목격자.
그렇지. 이 witness가 주어가 돼야 돼. 그럼 얘를 주어로 쓰고 나서 얘를 be PP로 바꾸면 돼. 어떻게 바꿀까?
Have made.
아,
be PP로 바꾸라고. be PP.
아,
그러면
Is was 아
was
made.
was.
made 바꿨지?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동사 원형 그대로 쓰면 동사 중복이거든? 동사가 두 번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일로 올 때 뭘로 들어가야 돼?
투부정사.
그렇지. To tell the truth 이렇게 가는 거야. 그리고 뒤에 이거 그대로 by the prosecutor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어렵니?
아니요.
정신 차려.
네.
뭐 했다고 벌써 졸려해.
인정.
자, 그래서 이거 구조를 꼭 기억해야 돼. 이렇게 사역동사 구조가 나오면 이 구조로 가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목적격 보어가 동사 원형이었던 게 뭘로 바뀌어야 된다고?
to부정사.
to부정사로 바뀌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게. 자, 하윤이 해봐 이거.
We were
그렇지. We were made.
made to clean the whole house by Mr. Smith.
오케이.
뭐야?
자, 그러면 정하윤도 하니까 이제 강영진도 할 수 있겠지? 자, 강영진 두 번째 거 해봐.
The reporters.
뭐?
The reporters.
구수하게 해 그냥.
네.
어. 자, 또 이제 방관에 봉착했지 또.
어, 알아. Will be made. Will be made.
Will. 맞아?
네.
어.
비 오는 어?
맞는데?
맞아요?
Will be made to visit.
우드인 줄 알았어요.
뭐?
To visit
To visit
the stadium
the stadium
by the player.
by the player. 이거 이렇게
Easy.
오케이?
네.
자, 이번에 중간고사 때 저기 서술형 보면 알겠지만 문법 이용해가지고 영작하는 거 나오잖아. 이런 식의 구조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알겠지?
네.
어. 자, 그러니까 사역동사 수동태는 이거 to부정사 고치는 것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문제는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문제 이따 풀어볼 건데. 아, 이것도 한번 시켜볼까? 자, 성민이 이거 1번 해봐.
그러니까 그 수동태로 바꾸라고요. People
People
people was 아, 아니, people is 아니 is가 아니지. 와 was.
아,
아니
아,
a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크게 하지 마. 오디오 물린다고.
Made
Made
아,
to
to feel relaxed by the green space.
feel relaxed by the green space.
오케이. 자, 그리고 그 다음 졸고 있는 김태호 2번.
또 들어?
빨리 해. I
I was made the boring work가 아니라 to do the boring work.
was made 어? To do the boring work by Kevin. 이렇게.
네.
오케이? 이거 학교에서 쓰는 그 PPT랑 똑같은 거야.
맞아요.
그래서 이 PPT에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네.
어, 잠깐만.
높다고 하니까 어?
학교 상황 똑같은 거야.
꼭 기억하라고.
그,
알겠지?
네.
자, 그 다음. 자, 여기 1번의 어법상 어색한 문장이 뭐야?
To follow.
그렇지, 이거 to 안 들어갔어.
네.
자, 두 번째 거는
어.
It's made.
Is made.
By.
그렇지.
Made.
아, by.
이거를 is made로 바꿔야지.
By 뭐야? 어?
Find.
그리고 얘는 to부정사를 붙일 수 없는 게 얘 형용사니까 그냥 쓰는 거야, 이렇게.
텅
오케이?
용감한 이런 거.
뭐라고?
용감한.
용감한?
용감한?
텅 빈.
텅 빈. 용감한.
MT에도 되네요.
자, 근데 보면은 얘가 이제 아, 여기서는 이거구나. 자, 봐봐. 여기서 is made 썼어. 근데 여기서 empty가 텅 빈이라는 형용사도 되겠지만 뒤에 목적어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동사란 얘기거든? 이건 그냥 뭐뭐를 비우다라는 뜻이야. 동사지? 그럼 여기 뭐 들어가야 돼?
To.
To.
To empty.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자, 이제 자, 진짜 어려운 거 여기. 잘 들어봐.
나오죠.
야, 너네 이렇게 따옴표 들어간 문장 있지?
네.
그런 문장을 우리는 직접화법이라고 하고 어떤 문장에 이걸 집어넣으면 그게 간접화법이 되는 거야.
직접이요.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이런 식의 구조 많이 본 적이 있지?
네.
직접.
직접화법이야. 애는 말했다 하고 뭘 말했는지를 그대로 표현하면 이게 직접화법이야. 근데 이 문장을 이 and said에 넣어주면 그건 간접화법이 되는 거야. 이해돼?
네.
성민아, 이해되니?
아, 네, 네, 네.
근데 뭐야, 눈이 왜 이래?
네, 아, 네.
정신 안 차려? 따옴표 들어가면 무슨 화법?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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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따옴표 문장을 앞문장에 넣으면은
간접.
간접.
간접화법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자, 근데 있잖아. 이제 이걸 하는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어. 봐봐.
야.
따옴표 안에 들어간 문장이 평서문일 때. 평서문이 뭔 줄 알아?
네.
네.
뭐야?
1형식, 2형식, 3형식.
아니, 평서문이 뭐야?
그냥 말하는 그냥 평소대로.
그냥 일반적인 문장, 뭐뭐이다, 뭐뭐 한다가 평서문이잖아. 일반 문장이 있고 이 따옴표 안에 문장이 의문문인 경우가 있어. 물어보는 말. 그리고 따옴표 안에 문장이 명령문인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경우를 봐야 돼. 자, 첫 번째. 평서문일 때 어떻게 할까? 이거부터 볼게. 여기를 여기에 넣어주는데 넣어줄 때 뭐가 필요하냐면 이게 필요해. 접속사 that. 자, 그러면 이거 쓰고 이거 이어주려면 뭐 필요하다고? That 썼어. 자, 그런 다음에 이걸 그냥 쓰면 이거는 너무 쉬운 문법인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I는 누구야?
My
말한 사람.
얘지.
네.
그럼 he가 되는 거잖아.
아니.
이 사람이잖아. 본인이니까. 그리고 말한 당시가 과거지.
예.
그럼 할 수 있었던 것도 일로 들어가면 무슨 시제로 바뀌어야 돼?
과거.
과거. Could
그,
take a walk
그,
자, now는 then으로 바꿔줘야 돼.
네.
Then 이렇게. 오케이?
네.
자, 그럼 그 다음 거 다시 해볼게. 자, Lily said to me 하고 따옴표 들어갔어. 자, 붙일 거야. 자, 어떻게 할까?
네.
자, said to는 told로 바꾸라고 돼 있지? 그러면 told 하고 뭐 써야 돼? That 썼어. 그 다음에 이거 문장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자, I는 뭘로 바뀌어?
She.
She. 자, have to 뭘로 바뀌어야 돼? 과거니까.
Had to
Had.
Had to finish the work. 다음에 today는 뭘로 바꾸래?
that that day.
That day. 이걸로 바꿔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이런 답이 나오는 거야.
어렵네.
알겠어?
네.
자, 평서문이 뭐일 때? 아, 평서문이 직접화법으로 나왔을 때 집어넣을 경우에는 뭐가 필요하다고?
네.
That이 필요하다. 야, 너네 똑바로 안 하냐, 진짜?
아, 힘들어.
아니, 야, 이게 지금 공부하고자 하는 태도야, 뭐야?
네, 진짜
어? 똑바로 안 해?
저 제대로 하자 영수.
아니, 니네가 힘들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요.
부모님이 밥 차려주고 돈 주고 용돈 주고 다 하는데 뭐가 힘들어? 어? 공부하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면서 눈 풀려 있는데.
아, 원래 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할게. 여기는 건들 게 없어. 만약에 to me가 나오면 이것만 told로 바꿔주면 돼. 이렇게. 알겠지?
네.
자, 그런 다음에 이 따옴표 문장 붙일 때 뭐가 필요하다고?
대시.
That이 필요한 거야. 그런 다음에 뒷문장은 앞에 나오는 주어랑 동사에 맞춰 써주는 거야. 그리고 이런 부사들 있지. 자, today는 뭘로 바꾸라고?
That day.
That day로 바꾸라는 얘기. 자, 오케이?
네.
자, 이거 문제 연습 한번 해볼게. 여기 없네. 자, 선생님이 문제 하나 써볼 테니까 이거 한번 너네가 직접화법, 간접화법으로 바꿔봐. 이거 간접화법으로 바꿔. 이거 바꿔. 자, 써봐 거기다가 책에다가. 여기 세 번째 거 키고 세 번째 거 불 켜고.
아, 진짜.
아, 진짜 이상하다.
씨.
아, 적당히 해. 아.
그래, 니네 맘대로 해라. 어? 자, 이거 그대로 썼어. 뭐 들어가야 돼?
That.
That.
That 썼지? 그 다음 주어 누구야?
She
She needed
She.
needed
그렇지. 동사 과거형 needed.
to buy the
to buy some.
나머지 쭉.
water.
오케이?
네.
어. 자, 이게 평서문을 화법 전환할 때 쓰는 방식이야.
네.
자, 두 번째. 따옴표 안의 문장이 의문문일 때도 다른 건 다 똑같이 하면 되는데 아까는 붙일 때 뭐가 필요하다고 했지?
네.
That이 필요하다고 했지? 자, 이번에는 얘만 써주면 돼. 얘만. That 대신에. 자, 그러면 이거 여기다 붙이고 싶어. 그러면 that 대신에 뭐 쓰면 된다고?
If
If나 whether. 자, if 썼어. 그 다음에 자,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야. 주어 누구야? You지. 근데 실제로 you는 누구야?
He.
He라고? 나잖아. 야, 봐봐. 쌤이 물었어. 너 나랑 쇼핑 갈래? 하면 너가 누가 되는 거야?
나.
쌤이 나한테 물었을 거 아니야.
네.
누군지 모르지.
왜 누구인지 몰라?
아, 위입니다.
그냥 나라고 하면 되지.
아,
나라고 하면 나잖아. 자, 나라고 할게 그냥. 자, 앞에 그대로 쓰고 if I 다음에 can 뭘로 바뀌어야 돼?
수.
Could. 이거 쭉 쓰고 with 다음에 me가 누구야?
나.
쌤.
아,
쌤.
쌤이지.
쌤.
Him.
아, 아, 여기서
다음 now 뭘로 바꾸라고?
That day.
Then.
At that time,
At the time.
아,
at the time 또는 뭐 then 이런 걸로 바꿔주면 돼. 알겠지?
네.
이런 시간적 부사들은 이런 식으로 다 바꿔줘야 돼. 이렇게.
11.
자, 이건 나중에 한 번 더 정리해줄게.
1.
자, 의문문일 때는 붙일 때 뭐 필요하다고? If나 whether 필요하면 돼. If나 whether 쓰면 되는 거야. 자, 세 번째. 이번에는 따옴표 안의 문장이 명령문일 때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to부정사로 갖다 붙이면 돼. 여기 앞에 뭐 붙이라고?
To
to부정사 붙이면 되는 거야. 자, 이거 한번 해볼게. 그럼 제이슨, 자, say to her 뭘로 바꾸라고?
To get some
Told.
Told her. 그녀에게 말했지.
네.
자, 뭐 하라고?
To
Get some raincoat.
이거 그대로.
네,
자, 세 번 다음 하나 더 해볼게. 자, my friend 쓰고, 자, say to me 뭘로 바뀌어야 돼?
Told.
Told me. 다음에 어떻게?
100 C I
자, 여기 봐봐.
S
인용문의 동사를 to부정사로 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I think랑 you까지 다 빼고 여기만 쓰면 되는 거야.
O.
왜냐면 이 문장 자체 뜻이 뭐냐면 내 생각에 너는 우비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것도 일종의 추천하고 명령하는 문장이랑 비슷한 거기 때문에 여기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냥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지? To buy a raincoat 이런 식으로. 그래. 뭐 여기는 asked로 써도 되고 told로 써도 상관없어. 이 advice는 무슨 뜻이야?
조언하다,
충고하다.
충고하다. 근데 여기 told 써도 똑같은 구조니까.
조언하다.
똑같은 거야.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볼게. 자, 여기 1, 2, 3, 4번 너네가 답 적어봐.
어.